오늘은 구성인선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구성인선이란 뭐냐 하면, 자, 이렇게 바이트가 있을 때, 자, 이게 바이트라고 합시다. 얘로 어떤 공작물을 절삭을 할 때, 자, 공작물의 표면을 이렇게 지나가서 이송을 해서 공작물의 껍데기를 벗겨내는 그런 가공을 할 때 이 나오는 부스러기를 우리가 칩이라고 하죠. 자, 원래 같으면 칩이 유동적으로 이 바이트의 경사면을 흘러서 잘 제거가 되어야 하는데 이 칩이 여기 바이트 끝에 붙어버리는 거예요. 자, 칩에 크게 우리 네 가지 종류가 있었죠? 유동형 칩, 전단형 칩, 열단형 칩, 균열형 칩. 자, 이런 종류의 칩이 있었는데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유동형 칩이었어요. 이런 것들은 지양하고 얘를 지향해야 되죠. 이쪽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거 세 개의 칩의 종류는 나오지 않게 되도록 유동형 칩의 형태로 칩이 제거되게 해야 절삭이 잘 된다. 여러 가지 표면 거칠기, 치수 정밀도 등등이 좋다라고 해서 유동형 칩이 나오는 방향으로 우리가 절삭을 해주는 게 맞아요. 근데 자, 전단형 칩이나 열단형 칩, 주로 이 두 가지에서 이 구성인선이라는 게 잘 발생합니다. 자, 구성인선이란 금방 말했던 것처럼 칩이 유동적으로 경사면 위를 잘 흘러나가야 되는데 이 유동형 칩의 형태로 주로 전단형 칩이나 열단형 칩, 요런 칩의 종류가 나오게 되면, 자, 이거 두 개의 칩의 종류가 나오기 좋은 그 원인이 바로 너무 깊게 한 번에 너무 깊게 절삭을 하거나 절삭 속도가 너무 느리거나 혹은 이 공작물의 재료가 좀 점도가 강한 그런 재질이거나 한 경우에, 혹은 열이 너무 많이 발생하는 경우에 등등의 원인으로 인해서 이런 칩이 발생을 되고, 이런 칩이 발생이 됐을 때 구성인선이 잘 발생합니다. 말했듯 구성인선은 칩이 잘 흘러나가야 하는데 흘러나가지 않고 이 바이트의 끝에 붙어버리는 것, 융착되는 것, 이게 바로 구성인선이에요. 자, 이 바이트에 공작물에 떨어져 나가는 이 칩이 붙어버린다는 거는 높은 온도로 공작물의 점도가 높을 때 혹은 깊이가 깊을 때 칩이 떨어져 나가지 않고 바이트의 끝에 융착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융착이 된 이 칩이 가공 경화돼서 여기에 붙어버려서 이 칩이 절삭 날의 역할을 해요. 실제 바이트가 절삭 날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융착되어서 눌러붙은 칩이 바이트의 역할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내가 원하는 치수 정밀도로 깎을 수도 없을 뿐더러 지금 공작물을 우리가 절삭을 할 때 어쨌든 공작물을 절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바이트의 재질이 공작물보다 훨씬 경하고 강인한 그런 재료여야 되죠. 근데 지금 공작물의 재료가 붙은 것이 얘의 절삭을 하는 절삭 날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절삭이 잘 되지 않아요. 표면 거치기도 나빠지고 우리가 원하는 치수로 절삭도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 이 눌러붙은 칩이 계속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균열이 일어나서 결국에는 떨어져 나가요. 자, 떨어져 나가고 융착이 되고 떨어져 나가고 하는 과정에서 진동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표면 거칠기가 아주 안 좋아지고요. 그리고 가끔은 이 칩이 떨어져 나가면서 여기 바이트 끝에 끝부분을 같이 떨어져 나가게 돼요. 그러면 바이트의 끝이 부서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기 있는 바이트도 제 기능을 수행할 수 없고 이 바이트의 날을 교체해줘야 되는 공구의 수명이 되게 짧아진다는 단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인선이라는 거는 자, 칩이 유동적으로 흘러나가지 못하고 바이트의 끝에 융착되어서 절삭날의 역할을 하는 것, 이것이 구성인선이에요. 그러면 구성인선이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칩이 잘 흘러나가게 만들어야 되죠. 이 칩의 형태가 유동형 칩이어야 돼요. 그러면 이 구성인선이 이런 것이고, 구성인선이 발생하게 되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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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유동형 칩이 나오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 구성인선이 좀 덜 발생하니까 유동형 칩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대책들을 좀 세워줄 수 있는지 등을 이제 함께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구성인선이란 정의를 먼저 볼게요. 영어로는 built up edge라고 합니다. 자, 정의는 절삭 공구의 날 끝에, 자, 날 끄트머리를 우리가 엣지라고 하죠. 끝에 공작물의 미분이 압착, 눌러붙은 것, 압력 힘에 의해서 눌러붙은 것 또는 용착된 것. 순간적으로 온도가 높아져서 눌러붙은 거예요. 이것을 구성인선이라고 해요. 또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절삭 과정에서 칩의 일부가 가공 경화되어 공구의 날 끝에 용착된 것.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 융착된 미분이 이것이 마치 날 끝이 거기에 형성되는 것처럼 되는 현상. 자, 그럼 이게 발생하지 않게 해야겠죠, 결국에. 자, 그러면 구성인선이라는 게 이런 거고, 그러면 구성인선의 발생 과정을 하나 볼게요. 자, 구성인선을 그림을 뭐 대충 그려보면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 바이트예요. 그럼 여기 끝에 이렇게 붙어요. 그러면 날끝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치수보다 많이 깎이거나 혹은 얘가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를 반복하니까 울퉁불퉁불퉁하게 가공이 될 수도 있고요. 치수도 안 맞고 표면 거치기도 안 좋고. 자, 이런 구성인선의 발생 과정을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발생을 해요.
조그맣게 융착된 칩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얘가 성장을 해요. 좀 커져요. 점점 발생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어느 순간 얘가 성장할 수 있는 최대 성장치를 찍고, 자, 최대로 성장을 하게 되면 얘가 더 이상 못 버티겠죠? 그래서 균열이 일어납니다. 여기에 균열이 또 이렇게 툭툭 일어나요. 그 다음에 탈락이 됩니다. 떨어져 나갑니다. 자, 여기 균열이 일어나서 떨어져 나갈 때 이때 공구의 인선이 같이 떨어져 나갈 수 있어요. 자, 이 과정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예요. 자, 이 과정이 얼마나 많이 발생되냐 하면, 자, 10분의 1에서 100분의 1 세컨 시간에 주기가 반복이 됩니다. 자, 10분의 1초라는 거는 0.1초죠. 요거는 0.01초죠. 그러면 최대 늦게 발생을 한 주기가 반복된다고 해도 0.1초에 한 번씩 발생했다가 성장했다가 최대 성장했다가 균열했다 탈락했다를 반복을 해요. 우리가 이것만 봐도 균열이 일어날 때 떨어져 나가면서 진동이 발생하겠구나, 균열이 일어나겠구나 라는 것들이 상상이 가죠. 근데 이 균열이 일어나는 이 지금 일련의 주기가 0.1초에 한 번씩 반복되는 거예요. 그럼 1초에 10번, 1초에는 10번이 발생을 하고, 그러면 10초에는 100번이나 발생을 하고, 이게 1분이면 600번이에요, 여러분. 엄청나게 많이 얘가 발생됐다 탈락됐다를 반복을 하게 돼요. 그러면 엄청난 진동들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또 공구 인선이 같이 떨어져 나가게 되면 공구도 손상을 입고, 손상된 공구로 절삭을 하게 되면 주불력이 아니라 배불력, 이송불력 등이 갑자기 증가를 하게 되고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요. 등등의 여러 가지 안 좋은 재료에 안 좋은 역할을 끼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구성인선의 인선이 발생하는 원인들을 한번 볼게요. 원인을 알면 우리가 대책을 세워서 방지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원인.
자, 우리가 절삭하는 공구의 재료도 굉장히 다양하고, 뭐 외경 황삭 바이트도 있고, 예를 들어 뭐 내경 황삭 바이트도 있고, 나사 바이트도 있고, 홈 바이트도 있고, knurling 바이트도 있고, 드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는 그 바이트들이, 도구들이 너무 많죠, 공구들이. 근데 그 공구들 종류도 많은데 그 공구를 이루고 있는 재료가 초경합금이냐, 고속도 강이냐, 탄소 공구 강이냐, 뭐 다이아몬드냐, 세라믹으로 이루어져 있느냐 엄청나게 다양하고요. 같은 뭐 고속도 강이라고 해도 이루고 있는 합금 원소에 따라서 어느 정도 강도를 가질 수 있는지, 어느 정도 강도까지 버틸 수 있는지, 충격에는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등등이 다 달라요. 그리고 우리가 가공을 하려고 하는 공작물의 재료에 따라도 다르고요. 같은 재료라고 해도 어떤 모양으로 절삭하느냐에 따라 다 다릅니다. 자, 이것은 하면서 노하우를 우리가 습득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어쨌든 그런 조건에 맞는 그런 재료나 그런 공구나 그런 재료의 모양에 맞는 적절한 가공 조건을 제대로 갖추지 못했을 때, 그럴 때 발생을 해요. 자, 적절한 가공 조건을 갖추지 않은 경우. 그리고 두 번째, 경사각을 작게 했을 때. 자, 경사각을 작게 하게 되면 유동형 칩이 나오기 힘들게 된다고 얘기했었죠. 왜냐하면 바이트가 여기 어떤 공작물을 절삭을 하려고 할 때, 자, 바이트가 자, 이렇게 되어 있다. 바이트예요. 바이트처럼 안 생겼지만. 자, 경사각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바닥의 공작물에 대해서 수직인 이런 선에 대해 바이트가 경사져 있는 각, 요게 경사각이에요. 자, 그러면 경사각이 작다는 말은 바이트를 이렇게 세워서 절삭을 하는 거예요. 자, 세워서 절삭을 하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기울기를 좀 줘서 절삭을 하는 게 훨씬 부드럽게 잘 이 칩이 여기 경사면 위를 이렇게 흘러나가기가 쉽겠죠. 얘를 세우면 세울수록 이 경사가 없어지기 때문에 칩이 이 바이트의 경사면 위를 흘러나가기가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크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유동형 칩이 잘 발생됩니다.
그러면 경사각을 작게 했을 때 유동형 칩이 잘 나오지 않는 그런 가공 조건을 줬을 때 칩이 경사면을 제대로 흘러나갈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유동형 칩이 나오지 않고 여기에 융착되기가 좀 쉬운 조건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절삭 깊이가 깊을 때, 한 번에 절삭하는 깊이가 깊게 되면 절삭을 하는데 더 큰 힘이 들죠. 큰 힘이 들고 그러면 그만큼 열이 많이 발생하고, 그러면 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칩에 열이 많이 발생해서 여기에 융착 눌러붙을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칩이 잘 흘러나갈 수도 없고 열도 많이 발생하고 마찰력도 많이 발생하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 칩이 눌러붙기가 쉬워져요. 그래서 절삭 깊이가 깊을 때도 구성인선이 잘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절삭 속도가 낮을 때, 이것도 절삭 깊이가 깊은 거랑 같은 원리예요. 그 다음에 융착되는 경우가 구성인선이니까 융착되지 않게 해야 되겠죠. 융착이 되는 이유 중 하나가 계속 말했던 것처럼 온도가 높아졌을 때, 절삭 공구의 날끝 온도가 높을 때 잘 눌러붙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 재료가 좀 취성이나 좀 인성이 낮은 것, 취성이 높거나 인성, 점도가 낮은 것보다는 좀 연한 재료, 좀 연한 재질의 재료를 절삭을 할 때 더 잘 눌러붙어요. 재료가 연해서 온도가 높아지고 얘를 깎았을 때 부드럽게 잘 나아가는 유동형 칩이 발생하기 어려울 때, 그럴 때 또 잘 발생을 합니다. 그 재료의 대표적인 예로는 알루미늄, 황동, 스테인리스강, 연강 등의 연한 재료를 절삭할 때.
자, 이런 원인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영향에는 어떤 게 있는지 계속 말했어요. 자, 제일 큰 치명적인 안 좋은 점이 먼저 치수 정밀도가 나빠져요. 우리가 공구의 날 끝에 0점을 딱 맞춰서 절삭을 샥 해줘야 되는데 여기에 칩이 붙었다 떨어졌다 하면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이 가공이 되겠죠. 이렇게. 근데 이게 또 반복이 돼. 그럼 막 이렇게 표면 거치기가 안 좋아지고 내가 원하는 치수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뭐 30파이다. 근데 이렇게 칩이 계속해서 붙게 되면 더 많이 절삭이 되게 돼요. 그러면 이 치수를 맞출 수가 없죠. 치수 정밀도가 나빠지고요. 그 다음에 표면 거칠기도 나빠져요. 쌤이 나빠져요 라고 적었네. 나빠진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설계자한테 받은 도면과 같은 모양, 즉 형상, 그리고 치수의 제품을 얻을 수가 없어요. 즉 불량품이 나오는 거예요. 실컷 만들어서 버려야 돼요. 자, 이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우리가 구성인선이 발생되지 않게 해야 돼요. 네 번째 대책이에요. 자, 그러면 원인에 반대되는 것들을 적어주면 되겠죠, 한번. 자, 절삭 깊이가 깊을 때 구성인선이 잘 발생하니까 절삭 깊이를 좀 작게 해주고, 그 다음에 경사각이 클수록 작으면 구성인선이 잘 발생한다고 했으니까 경사각을 좀 크게 해주면 되겠죠? 삼면 경사각을 크게 한다. 그리고 절삭 속도가 너무 낮아도 잘 융착된다고 했죠. 빠르게 칩이 흘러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니까 절삭 속도를 크게 해주면 돼요. 여기서 어느 정도로 절삭 속도를 크게 해주냐 하면 바로 임계 속도라는 것 이상으로 절삭을 해줍니다.
임계 속도로 절삭을 하게 되면 구성인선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요. 자, 보통 우리가 고속도강 재질의 공구를 사용한다고 할 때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탄소강의 재료를 고속도강으로 재료의 공구로 절삭을 할 때 우리가 실험값에 의해 나온 거예요. 이거는 자, 실험을 이런 속도로도 해보고 저런 속도로도 해보니까 자, 10에서 25m/minute이라는 절삭 속도로 우리가 절삭을 하게 되면 구성인선이 잘 발생되더라. 그리고 절삭 속도를 실험값이에요. 150m/minute이라는 속도로 해보니까 구성인선이 거의 생기지 않더라. 이 구성인선이 거의 생기지 않는 이 속도를 우리가 임계 속도라 그래요. 이 속도 이상으로 절삭 속도를 높이게 되면 구성인선이 잘 발생하지 않더라. 그래서 이렇게 절삭 속도를 크게 하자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대책으로 세울 수 있는 게, 자, 절삭 이 바이트 끝에 온도가 많이 높아질 때, 그리고 재료가 연해서 이 경사면을 칩이 잘 흘러나가지 못할 때, 그러면 잘 흘러나가게 만들고 그리고 온도가 높아지지 않게 만들면 되겠죠. 그 대책이 바로 윤활성이나 칩이 잘 흘러나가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냉각성, 온도를 낮춰주는 거 등이 좋은 절삭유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구성인선이 잘 발생하지 않아요. 자, 이거를 해주는 이유 조금 적어줄까요? 절삭유를 쓰게 되면 칩의 배출이 용이하고 그리고 절삭 표면의 온도가 낮아져서 바이트 표면에 달라붙는 양이 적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구성인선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구성인선은 built up edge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구성인선은 절삭 공구의 날 끝에 엣지에 공작물의 미분이 압착 또는 용착된 것을 말하고, 이것이 발생되는 과정은 처음에 발생되고 성장을 하고 최대 성장을 한 후에 균열이 발생해서 탈락되는 이 과정을 0.1초에서 0.01초 사이에 주기가 반복됩니다. 이 구성인선이 발생하게 되는 원인은 적절한 가공 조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에 발생을 하는데, 이 영향으로는 치수 정밀도가 나빠지게 되고 표면 거칠기가 나빠지게 돼서 도면과 같은 형상 치수의 제품을 얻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에 대한 대책으로는 절삭 깊이를 좀 작게 하고 상면 경사각을 크게 하고, 그 다음에 절삭 속도를 임계 속도 이상으로 해주고 윤활성이나 냉각성 등이 좋은 절삭유를 사용해주면 되었어요.